오늘 말씀 진리 위에 확실히 서는 믿음이라는 제목입니다. 진리, 진실, 진리 위에 확실히 서는 믿음. 우리가 무지한 것보다 참 어리석은 것이 없습니다. 무지한 것이 얼마나 자기에게 손실을 주고 또 무서운 결과가 주어진 걸 알아야 됩니다. 그 무지함에서 그 무지함을 진실인 줄 알고 용감한 사람, 두려움 없이 담대한 사람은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지를 깨닫고 진리를 깨닫고 진실을 바로 깨닫는 그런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진리를 모르고 진실을 모르고 무지함과 오해 속에 살면 불행과 비극을 낳게 됩니다. 미국 텍사스주에 원주민인 인디안들이 넓은 땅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그 땅은 풀도 자라지 않고 땅에서 검은 물이 솟아올라 이 땅은 저주받은 땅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원주민 인디안들은 그 땅을 아주 그냥 못 쓰는 땅으로 알고 그 넓은 땅을 다 백인에게 다 팔아버렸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땅속에 솟아나는 검은 물이 석유였습니다. 그 석유가 솟아나는 땅에서 풀도 자라지 않고 곡식도 자라지 않았어요. 저주받은 땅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는 검은 황금이 솟는 석유가 솟아오르는 유전이었어요. 나중에서 그 사실을 아는 그 원주민들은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무지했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이런 것을 많이 봅니다. 이단 종파를 따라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참 하나님, 참 그리스도, 참 구원의 도리를 모르고 자기네 교주가 하나님인 줄 알고 그의 가르침이 진실인 줄 알고 따라가는 거예요. 거기에 목숨을 다 걸어버렸어. 그러니 그게 얼마나 불행한 결과, 얼마나 무서운 결과가 주어지는가, 얼마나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가. 진리를 바로 알아야 돼요. 길거리에서 도를 아십니까? 사람을 만나면 둘씩 짝을 짓고, 당신의 눈이 뭐 선한 눈이 있고 조상이 당신에게 복을 주려고 하는데 뭐가 막고 있다고. 가서 제사를 드리면 된다 그러고 제사 드릴 때도 그게 바로 대순진리회의 전도하는 방식이에요. 거기 끌려가면은 거기서 무슨 온갖 걸 차려놓고 제사 드리라고 돈 내라고 하고, 그리고 그게 자기들의 종교 포교하는 방식인데 우리들이 볼 때 얼마나 그들이 참 어리석고 불쌍합니까? 이슬람을 보세요. 이슬람. 이슬람의 교리는 코란과 칼이에요. 코란을 받아라. 우리 이슬람을 받아들여라. 그렇지 않고 이슬람을 거절하면 칼이다. 전쟁하겠다. 너희를 겁을 주어서 두렵게 하리라. 이게 이슬람의 교리인데, 그래서 그들 이슬람 교리들에는 이슬람의 종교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는 죽는 순간 천국에 가서 그 아름답고 꽃피고 과일나무가 많은 그런 강가에서, 그런 낙원에서 72명의 처녀들이, 아름다운 처녀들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가르친대요. 그래서 나이가 20살도 되지 않은 15, 16, 18, 19, 이 먹은 아이들이 그 가르침을 받고 그게 진실인 줄 알고 가슴에 폭탄 조끼를 입고 적진에 뛰어들어 자기가 폭탄에 터져 죽으면서 테러를 하는 게 왜 그럴까요? 자기들이 아는 것이 진실인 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뿐이에요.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주사파들이 나라를 다 장악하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그 3대가 그들이 하나님이야. 위수김동! 그게 무슨 소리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는 이럴 때 어떻게 생각했을까? 무슨 일을 행할 때 어떤 사건이 닥치면 첫째로 위수김동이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는 이런 일이 있었대. 뭐라고 말씀하실까? 여기에 적용하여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 숫자가 지금 남한의 5200만 명 중에 과반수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알고도 속고 모르고 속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진리를 모르면 그런 결과, 진실을 모르면 그런 결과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너희 짐이 내 멍에는 쉽고 너희 짐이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오늘 성경 말씀에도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진리 위에 거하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실을 바로 깨닫고 진리를 바로 서야 되는, 진리 위에 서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세상은 거짓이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거짓이 진실을 알고 거기에 다 사람이 거기에 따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이 지배하는 이 속고 속는 세상에서 진실과 진리를 분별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 13절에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악한 사람들은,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세상 사람이 거짓이 가득 차 자기가 남을 속이기도 하고 또 남의 거짓말에 속기도 해. 2023년도 전 세계 인구를 통계가 나온 게 80억 2,500만 명이 전 세계 인구야. 전 세계 지금 인구가 80억 명이야. 이 80억 명 중에 종교의 분포를 조사해 보니까 천주교와 기독교와 유대교를 다 포함해서 31%예요. 이슬람이 23%예요. 그 다음에 힌두교가 15%, 불교가 7%, 무교가 16%. 80억 명 중에 31%가 이슬람, 기독교, 유대교, 천주교가 다 31억 명인데 그 31억 명인 31%인 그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이 구주라고 확신하고 믿는 구원받은 사람의 숫자는 50%밖에 되지 않아요. 80억 명 중에 지구에 존재하는 80억 명 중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속하여 구속해 주신 참 하나님, 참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수용하는 사람은 80억 중에 14억 명밖에 되지 않아요. 67억 명은 구원받지 못하여 지옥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사람들이 속고 속고 있어요. 온 땅에 거짓이 가득 차 있어요. 금년에 우리나라에서 노벨 문학상을 탔다고, 노벨상을 탄 것이 인류의 가장 큰 영광스러운 것인데, 이름이 한강이라는 여자가 노벨 문학상을 탔다는데 그가 쓴 노벨상 수상작 그 소설들을 읽어보니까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그래서 한강의 작품이 노벨상 수상작이라고 그 책을 사서 읽다가 읽어보고서는 가서 반품을 하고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예요. 다 버린다는 거예요. 그 한강의 작품 속에서 가장 문제되는 건 뭐냐면 거기에 사상과 이념이 진실처럼 숨겨져 있어.
제주도 4.3 폭동이 민주화이고 그것이 옳은 것이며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그 4.3 사태를 진압했던 정부군은 악인처럼 묘사됐어요. 5.18 사건 광주 사태가 민주화가 되고 억울하게 죽고 거기에 그 폭동을 진압한 정부군들은 악마화되고 있어요. 그게 그 작품에 흐르는 것, 그뿐만 아니에요. 그의 작품 속에 어린아이들, 젊은 청소년들이 보면 안 되는 아주 야살적인 내용들이 너무 적나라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노벨상 수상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김대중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타고 해서 그 로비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노벨상 그 수상자를 선정하는 그 심사위원들을 로비를 해가지고 그들을 매수해가지고, 그러니까 노벨상, 러시아에 있는 톨스토이상 이런 상들이 그 처음에 상을 제정할 때는 아주 순수한 의미로 그 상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로비에 의하여, 돈에 의하여, 유혹에 의하여 바르게 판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오는 거예요. 금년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었어요. 미국 대통령 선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하고 경기가 됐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너무 수준이 떨어지니까 사퇴를 하면서 카말라 해리스라는 여자가 대통령 후보가 됐어요. 근데 이 카말라 해리스라는 여자는 어떤 사람인가요? 그의 지금 현재 대통령인 바이든 대통령, 그 전 대통령이었던 오바마 대통령, 이들은 성경의 보편성, 성경의 진리를 부정하는 차별금지법을 통과시켜서 평등을 주장하며 사상의 평등, 이념의 평등, 성의 평등을 주장하며 질서를 깨트리는, 그래서 미국을 제대로 보면 오바마가 미국을 망친 사람이에요. 그가 동성애법, 차별금지법을 통과시켰고, 그런데 미국 국민들은 오바마를 그렇게 좋아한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럴까요? 거짓말이 지배하고 있어요. 거짓에 속고 속는 거예요. 기독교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성경의 진리를 깨트려버리고 하나님의 진실과 순리를 부정하고 악한 것을 도입해야 되는 것이 그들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10월 27일 날 서울 여의도와 광화문과 서울역 전체에서 전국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다 평등법, 악법을 폐지하기 위한 그 집회를 하고 예배를 드렸는데 열린민주당 야당에서는 미국하고 똑같아. 어떻게든지 그 차별금지법 가운데는 공산주의는 나쁘고 북한 주사파는 나쁘다. 이것도 차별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슬람을 믿지 않고 기독교를 믿어라. 이게 차별이 되는 거예요. 이게. 여자는 어머니는 여자고 아버지는 남자다. 이 말도 차별이 되는 거예요. 이념의 차별, 성의 차별, 모든 것이 차별이 돼가지고 진실을 말하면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이 처벌받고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이 불이익을 당하는 것인데 그거를 통과시키고 그것을 실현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뭘 말할까요? 세상이 거짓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거짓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의 사회봉사, 기부 많이 하고 사회봉사하는 그 프로테지를 보니까 기독교가 모든 사회봉사하고 기부 문화의 70%가 기독교가 담당하고 있어요. 다른 종교 천주교와 불교를 다 합쳐도 3분의 1도 되지 않아요. 기독교가 개신교가 기부하고 사회봉사의 70%를 담당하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 가운데 기독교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죠? 기독교는 돈만 많다. 기독교는 뭐 별의 욕을 다 기독교를 폄하하고 있어요. 기독교에 문제가 있는 것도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세상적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부정하고 싶은 거짓이 지배하고 있어요. 교회를 극렬하게 비판하고 있어요. 원인이 이 세상 주관자들이 약한 어둠의 주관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에 있는 톨스토이상, 그 상 수상자를 선정할 때도 거기 심사위원들 가운데 공산주의 사상에 협력하는 사람들을 수상자를 주지 반대하는 사람은 안 줄 거예요. 이게 인간이 모인 데는 다 부패하게 돼 있어. 어디 어느 관공서에서 공사를 주기 위해서 하청하는데 로비를 하고 뒷돈 대주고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 점수를 더 줘가지고 거기 주는 것 같이 노벨상도 그렇고 세상에 인간들이 있는 곳에는 다 기독교 내에도 마찬가지고 이게 왜 그럴까요? 이 세상은 악한 자, 어둠의 세간 세상 주관자를 지배하기 때문에 인간이 거기에 이끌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진리 위에 바로 서야 됩니다. 두 번째로 성경을 바로 배우고 성경 위에 서야 됩니다. 인류는 성경 위에 서야 됩니다. 성경은 과학책이 아닙니다. 그러나 과학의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욥기서에 욥이 어느 시대입니까?
욥기서에 지구를 말하기를 하나님은 땅을 공중에 매다시고 섬들 가운데 바다 가운데 섬이 육지라고 말해요. 지구에 떠있는 육지, 아시아 대륙, 유럽 대륙, 아프리카 대륙, 이 대륙들은 다 바다 위에 있는 섬이야. 바다가 73%, 섬들, 땅은 27%밖에 안 돼. 그러니까 욥이 볼 때, 시편 기자가 볼 때 너희 섬들아, 그 당시에 어떻게 지구의 전체 면적이 73%가 바다라는 걸 어떻게 알아서 땅은 섬에 지나질 않아. 그러니까 너희 섬들아 그랬던 거예요. 욥은 하나님께서 땅을 공중에 매다셨대. 이게 얼마나 지금 우리가 정확합니까? 과학적이고. 이게. 그러니까 성경이 진리에, 성경은 과학보다 더 우선한 것, 더 과학 위에 있는 거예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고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와 영감을 얻게 되면은 과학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가정, 건강 모든 분야에 가장 확고하고 정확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계를 이끌어가는 사람들 대부분이 다 기독교인들입니다. 1900년부터 2000년까지 100년 동안 노벨상, 노벨 물리학상, 노벨 화학상, 노벨 의학상을 탄 자연과학계의 수상자들을 조사해보니까 기독교가 65%, 유태교가 22%, 천주교가 11%예요. 100% 중에서 기독교의 문명인 사람, 개신교, 천주교, 유대교에 있는 사람이 98%예요. 노벨 물리학상, 화학상, 노벨 의학상 수상자들 가운데 98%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성경을 읽는 사람들 가운데 나온 거예요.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이슬람도 아니고 불교도 아니고 힌두교도 아니고 거기는 노벨상 수상에서 나올 수가 없어. 하나님과 예수를 아는 사람들, 개신교와 천주교와 유대교에서 98%의 수상자가, 이걸 뭘 말할까요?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것은 성경을 아는 사람들을 통하여 지배하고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고 기도하여 영적인 눈이 열리면 지혜와 지식을 얻고 진실을 분별하게 되고 하나님의 법도를 깨닫게 됩니다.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의 진실 위에 확실하게 서여 우리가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4절 말씀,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고 있지 아니하냐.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 위에 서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지 아니하냐. 디모데는 어렸을 때부터 자기 어머니, 자기 외할머니에게서 하나님에 대해 신앙교육을 받았습니다. 또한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바울의 가르치는 진리를 통하여 그는 진리 위에 확실하게 섰습니다. 복음의 진리를 확실히 깨닫고 그 말씀을 자기 안에 무장했습니다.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라고 말합니다. 사람에게 배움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성령의 지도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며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마음에 교훈되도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소욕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통하여 깨달아. 성령을. 그래서 하나님의 기도하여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면 우리에게 지혜의 영을 주시고 지식의 영을 주시고 분별의 영을 주시고 영분별의 영을 주시고 믿음의 영을 주시고 하나님이 지혜, 성령을 통하여 깨닫게 하셔. 그 노벨상 탄 사람들, 화학상, 물리학상, 의학상, 이 자연과학계 그 상을 탄 사람들 98%가 기독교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기도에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열어주셔서 지혜를 깨닫게 하셔서 눈이 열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 위에 서야 돼요. 진리 위에 서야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고 열매 맺는 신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서 1장 19절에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우리에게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베드로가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확실한 예언이 있다는 거예요. 어두운 데 비추는 등불과 같은 예언이 있어요. 샛별과 같이 떠오르는 하나님의 지혜와 영광을 받아야 너희가 진리 위에 설 수 있다는 거예요. 빛의 광도가 밝아져서 정오의 원만한 빛이 될 때까지 더욱 배우고 더 배워서 진리 위에 확실하게 서야 됩니다. 호세아서 8장 10절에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위하여 율법의 만 가지를 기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여 여러 방면으로 여러 모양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수백 수천 가지의 관점을 보여주시면서 어떻게 예수를 믿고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여 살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거 여호와의 율법이고 성경입니다. <clears throat> 정직한 마음으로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끗하고 성결한 영을 통하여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거짓을 분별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진실 위에, 진리 위에 섰을 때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게 됩니다. 구원을 받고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게 됩니다. 15절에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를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 있게 하느니라. 구원의 빛을 비춰줬을 때 우리는 진리를 분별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깨닫게 됩니다. 시편 119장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이 빛이니이다. 다윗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있는 그 당시에도 초대교회도 거짓 영들이 있고 미혹하는 영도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후메내오와 빌레도라는 교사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합니다. 부활은 이미 지났고 다시 부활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성도들 미혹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교회가 많은데 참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예수라고 자칭한 사람이 우리 남한에만 300명이 넘는답니다. 자기가 예수라고, 자기가 진리를, 자기 진리가 진실이라고, 자기를 따라와야 구원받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아무리 지성이 높고 지능지수가 높아도 하나님은 인간을 가르쳐서 성도를 가르쳐서 양이라고 했어요. 양. 어린 양, 길 잃은 양. 양은 동물 가운데 지능이 가장 얕은 것이 양이에요. 근데 인간이 IQ가 200이 되고 뭐 천재라 할지라도 영적인 지능은 양처럼 우둔하고 어리석어요. 인간이. 아무리 IQ 높고 머리가 좋아도 영적인 지능은 어리석은 게 인간이야. 그래서 양에 비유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에 속은 거예요. 이단을 따라가고 잘못된 교훈이 진실이라고 빠져서 멸망하는 길인 줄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를 모르고 배우지 않았기 때문이며 분별력이 없기 때문이다. 이 세상은 속고 속는 세상입니다. 악한 세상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배우고 진리 위에 분명히 서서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됩니다. 진리 위에 서서 거짓을 분별하고 비진리를 분별하고 잘못된 것을 배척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 위에 굳게 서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누리는 복된 믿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